아, 그 불편해가지고. 다리 피날 것 같더라고요. 민기야, 나와야 돼. 민기야, 나와야 돼.
어. 아, 까비. 어, 심파.
카메라 존나 찾고 있었는데 여기 있었네.
내가 치고 있었어. 어. 아우, 안 뺏기고 잘 쳤다. <laughs> 공에 맞은 것 같은데?
소리가 귀엽네.
응. 돌아.
아, 야구장이 없어졌네.
반대. Good.
시원하게 뒷방 좀 봤으면 좋겠네.
돌고.
요새 애들한테 너무 뭐라.
Good 패스.
뭐라 해야지.
진짜 좀 심하다 요새.
아.
뭐라 했는데. 뭐라 했으면 뭐라
진아 잘, 잘 잡는데?
아니 너무 너무 전체적으로 하면 안 되는데.
아, 까비.
차였다 차였다 차였다.
근데 뭐, 도유령이랑 재현이 둘 다 뭐라는데. <laughs> 아, 그치.
아니 게임할 때는 상관없는데. 어?
다른 공?
공 바꿔?
어? 어, 어디 있는데?
아 흘려 흘려.
노란 색깔 공 말하는 것 같은데?
아 저거
공 나가면 바꿔주자.
나 저거 별로 안 좋다. 씨. 안 나간다고.
난 제일 좋던데.
가벼운 게.
이건 너무 딱딱한 것 같아. 아, 까비.
아, 안 되네.
페이크 같은데.
아유 길다. 아 나가면 지금이 바꾼다 나도.
나가면 나가면.
올라온다 올라온다. 야 조끼 입으면 제일 선출인걸.
아, 뺏겼다 이건. 어, 빠르다.
야.
어, 원투 됐다 갑자기.
<laughs> 왜 패스했어?
Good.
아까 진화급 파울이라며?
몰라요?
진화가 얘기.
우건이, 우와, 우와, 아이고.
어, 파울.
와우, 무섭다.
그래 잘 넘어졌다.
네, 어.
잘 넘어진 것 같은데.
<laughs> 잘 넘어지면 안 다친다 이거. 저기서 개기를 하면 다친다 이거.
음. 아, 근데 우람도 진짜 안, 안 무서운갑다. 저기 더 아프네, 그냥.
근데 발이 좀 더 빨랐으니까 어쩔 수 없지.
아 오늘 멋지다.
그치. 반대! 되나, 롱. <laughs> 아씨, 뭔데, 저거.
아 좋다. 아 좋았어 좋았어.
아, 좋았어, 좋았어. 빈 공간에 떨갔다.
공 바꾸려고 했, 공 바꾸려고 했던 거 아이가? 제약 있다.
하기 따기.
어! 까비!
아들 요 공사 뭐하나
기본이 어렵다. 깝, 깝, 아깝다. 커버 봐야 되는데.
이 패스.
아, 제가 하기보다 동생이었어.
동생 아니고 형이라던데?
어, 구십칠 년생이라고 하더라.
구칠이라는데요?
아, 이, 이분은 그렇다.
아, 잘 돌아나왔다. Good 패스. 와, 롱패스 좋다.
어, 상대도 빠르다.
어이구.
오.
어, 이때 잡네.
과연 반대 좋아, 반대.
흘려.
그치.
그렇지.
저런 게 좋다.
이 때리자, 이때!
때려.
아.
범주의가.
음. 근데 저게 페, 한, 그 패스 하나하나가 약간 아쉽네.
안 맞다. 우리 왼발 맞았는데 갑자기.
어.
나 진짜 지금 가입한 것도 아닌데.
좋은데?
그래, 가입한 거 아니네, 아직.
그래.
거의 안 해도 돼. 오면 되지.
이 사람 많을 때는 못 데리고 온다. 오늘 같은 경우 우리가 두 명이 있으니까.
응, 맞네. 맞네.
어? 아, 아깝다, 이것도.
두 명이 맞네. 사람 많으면 못 부르네.
오늘 원래는 안 부를래 했는데 지금 갑자기 우건님도 참석하게 돼가지고 열일곱 명 됐네.
좀 아는 사람 있어요?
없다 없다.
하하하.
아, 좋았어. 줘야 돼. 하하.
아니 근데 뭔데 심판한테 얘기하는 거가 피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아니 지 혼자 하는 거가.
자기 혼자. 아니, 범죄 방금 줬으면 됐는데, 아깝다.
내가 심판이다 그거다.
<laughs> 역시 도는 거.
오프사이드 같은데.
노업이다 노업이다. 아 까비다.
아비. 오프사이드 맞은 것 같아.
나이스 업. 이게 여기서 보는 거랑 저기서 보는 거랑 차원이, 차원이 다를 끼야.
왼발이다 왼발이다. 왼발이다. 맨날 저거 입고 하더라. 저.
누구?
아, 저 볼 때마다 저거 입고 차는 것 같은데. 민석이 굿패스.
아, 민섭이 good.
그래서 이제 민섭이 이제 어떻게 막을 줄 안다. <laughs> 각이 어.
아, 민석이 운동되지. 저번에 막으면.
와, good 패스.
이제 어떻게 할 줄 안다.
아무리 잘해도 두 명은 못, 못 뚫는다.
두 명 힘들다.
그 선수가 몸이 돼 있지 않은 이상은.
와, 이들 좋은데?
선수도 힘들다.
아, 출발 먼저 했으면 됐는데.
아 승인이 몸이 너무 아깝다.
아깝다.
승인이가 잘할 수 있는데
승현님이 센스가 좀 없고.
방금도 그냥 지가 출발했었으면 됐는데.
대단하다, 뛰는 거. 저 구십구 번 분도 체력이 대단하네. 저렇게 계속 달고 뛰는데.
그러니까 사 쿼터 내내 뛰고 있는 거다 이거.
그러니까. 어, 잡았다.
이게 안 된다 해가지고.
돌아!
돌아서 가, 돌아서 가고.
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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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라냐 왜?
혼자 해야 돼! 저기! 아! <laughs> 잘 보고 줬는데.
보였다 보였다.
그냥 치고 가지, 치고 가. 이럴 땐 가야, 가야 되는 게 낫다. 저 친구 너무 뒷방 나와 있다.
소방 쟤도 저번 소방의 사람 탈 땐 잘하더만 이거 보니까 좀 그렇네. 오늘 말이 안 맞아서 그런가.
뭐 그런 거 있어도 우리가 오늘 뒷방을 너무 안 나와서 그랬다.
그 빨간 색깔.
뒷방을 놔야 된다니까. 지금 이런 경기장에서는 뒷방 나오면 수비도 힘들고 다 힘들어서 어쩔 수 없다.
와, 좋아.
원만하네. 수비할 때 내려가도 되는데.
Good.
공격할 때는 센터백을 끌고 다니고.
지금 센터백이 거의 지금 완전 뒷땅 보고 있어. 저라면 라인 다 뭉개지.
아, 잘 껐었다.
그렇지. 오 패스.
됐다. 와, 됐다.
좋았어.
아, 이건 라인 브레이크 바로 들어가겠다.
오, 존나 저러면 존나 열받는다.
아, 아깝다. 못 넣어.
아, 씨. 어?
어, 저 새끼 넣으면 안 된다.
존나 쉽게 넣는다. 열받는다.
형님 제 아기랑 그거 한다면서요.
어, 덕팡 간다.
야 이거 슛!
어, 화질 좋다.
야 이거 아이고 저 범주의 구 패스!
범준아, 네가 구십 퍼센트 했다.
그래 구십구 퍼센트!
오늘 준현이 한 골 넣었으니까 맘 들어가야 되는 거야, 이거?
그렇지. 엠오엠.
<laughs> 야, 그래도 니, 야, 야, 그래도 공격수 쓰면 재밌겠다.
한 개만 넣으면 된다.
아무 때나 차더라도 일단 간다 이거 앞으로.
아니 맞춰준다 이가 너 케이크 그냥 맞고 들어가게끔.
<laughs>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덜 하다가 나중에 다시 내려오고 이러는 거야.
축구에 대한 부담감 없어가지고.
근데 어찌 봤을 때는 저 공이 딱딱하다 이거 어쨌든. 그래도 저 공이 차는 맛은 있을 것 같아.
그래 패스 되게 잘 돼. 진짜.
와, 좋은데?
저 비싼 공이 좀 이기고 가는
아,
와, 우와.
거.
나이스.
<laughs> 재호 저거 커버 안 들어가나? <laughs> 명진인데.
같이 뛰어줬어.
믿는 거지. 그냥 믿어야지. 비싼 거 좀 씹힌다 살짝.
도원의 형을 구십구만 주력으로 쳤다.
어?
맞죠? 주력. 개빠른데 그 사람.
아니 그게 아니고 딱 한 한 템포가 모자라더라. 근데 그거를 있다 내가 발로 있다 애가 내가 발로 다칠 것 같아가지고.
어떻게 해보고 어. 아이고 아깝다.
근데 그 사람 빠르지 않아요?
아 그러니까 비슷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내보다 빠르긴 하겠지.
아 이런 이런 롱킥은 또 잘 안 되고.
근데 내 말은 거기서 내가 발을 좀 세게 넣으면 그 사람 다칠까 봐 내가 못 넣겠더라.
예. 다칠까봐? 아, 까비.
그러니까 저번 주처럼 태클 하면 있다 애가 사람이 다칠까 봐.
No.
아, 형 다리, 다리 조심해야지 또.
아 내가 다치는 게 아니고 상대방이 다칠까 봐. 어차피 빠른데.
아니 형님, 어, 그러니까. 형,
왜냐면 결국에 백태클 느낌처럼 나니까 그 결국 그거 막을 할 바에는 그냥 좀 덜 다친, 그러니까 상대방 입장에도 배려해줘.
잘했다 거기도.
오늘 안 다치게 차야 돼, 안 다치게.
음.
걔가 가속이 붙어서 못 막아.
어, 저기 잔디로 바뀌었네? 원래 바꿨었나?
그러니까 또 기본적으로 수비가 가속은 안 붙는다 이거 어쨌든.
아, good 패스. 아, good 패스.
나는 그러니까 제가 뒤에서 같이 뛰길래 잡을 줄 알았거든. 쟤도 빠르니까. 근데 훨씬 빠르더라고.
반대! Good!
민석이 가봐 계속. 야.
두 번.
치고, 와, good 패스다, 이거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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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제, 아니, 오.
이야! 지렸다. 야, 뭐야!
야. 야 친구 맞네.
<laughs> 야, 이거 민섭이 거라, 이거.
<laughs> 야 민섭이 아무리 욕해도 친구 맞네. 야 민섭이가 빠따 은근히 좋다.
아까 아까 패스했어 받으마.
와, good 패스다.
미안해.
민섭이 은근히 빠따 좋다.
아, 이거 패스 지렸다, 방금 진짜.
어. 아 근데 진화 트래핑 좋네. 저런 잘 났네 진화. <laughs> 잘 받아가지고.
그러니까 올 줄 알았네.
존나 얌생이처럼 받지 않나? <laughs> 트래핑 실수처럼 받는 느낌이네.
야, 근데 방금 멋있었다.
예, 한 한 달 안 올걸요.
야 근데 아니 근데 정말 이렇게 일나는 거 습관되면 잘 난다 내가 봤을 때.
한 달 영어 마지막이다.
여자친구 때문에 안 오는 거 아니에요?
여자친구 뭐 부산 안 살걸?
아, 옛날에.
응.
바로 찔러야 돼. 됐다.
아이, 그래서 와, 이거 다음.
넌 나 이거.
내가 헛다리다, 헛다리다, 제발이 헛다리다. 오.
어.
여기 다 여기 사람이 없어서 힘들어서.
응, 힘들어.
야, 근데 수비 쪽에서 불안한데 이게.
어, 용병 잠수 많이 타셨다는데.
네 명 탔다.
여기 여기. 돈 받아야 된다 이거 그지 진짜.
네 명보다는 음악 안 났을 뿐 아니다 이거.
근데 여섯 시라 가지고.
음악 안 났을 뿐 아니다.
뭔데 그게?
이거 이거 이 번호.
아,
<laughs> 이 한 명이 큰 듯이.
그냥 말한 거 아니에요?
내가 나와서.
<laughs>
아, 친다 이게 친다. 재호 같이 재호 커버.
아, 빠르다. 커버 좋았다.
음, 저것만 해줘도 된다. 딴 거 안 해도 된다.
안 된다 죽이면 돼.
와, 세 명이나 붙어있는데?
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거기서 거기서.
이미지가 그죠?
와, 또 세 명인데?
오케이.
우와. 됐다. 혼자!
아, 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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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지.
됐다. 와, 좋았다.
이 친구 잘 뛴다니까. 많이 뛴다 이 친구.
엄청 열심히 하던데요.
<laughs> 아씨, 뭐야. 야, 뭐야.
제 이름 뭐지? 모르지. 아무도 모르지 우리야. 우리.
다 좋은데 마무리, 마무리 그게 안 좋네. 까비, 까비.
기아사 기아사 야 기아사.
아 근데 저 친구 마지막 이게 웃기네. <laughs> 머리 잡는 게 웃기.
감정에 솔직한. <laughs>
<laughs> 아까 제약이 거도 놓쳤잖아.
그래도 열심히 뛰잖아요.
아, 아니 잘 아, 많이 뛰어, 엄청 많이 뛴다.
그래.
이게 왼쪽 오른쪽 다 뛰는 거 보면, 아 왼쪽에서 왔다 갔다 이게 엄청 많이 하는 거 보면.
끝까지 끝까지 괜찮아.
그래서 승희 잘 받고 잘 돌았다.
네, 저거 근데 너무
근데 저런 가정해도 나쁘진 않다 근데 맞다 이거. 아, 저런 가정하면 내가 솔직히 하나 안 난다. 하나 더 못 넣어도 솔직히.
준홍 올라 출발, 준홍 출발, 준홍 출발.
어,
거의 맞았는데.
아, 까비.
아, 까비. 승아 돌아야 된다.
와, 좋았다.
아이.
오, 진화 좋네. 우와. 와, 수비 좋다.
아, 몸 안 되나 저 김우가.
오는지도 몰랐을걸. 아, 굿수비, 굿수비.
아, 뭐.
지나가 오늘 좀 잘하네.
아, 진아 잘 찬다 원래. 진아가 윙에 존나 얄밉게 찬 스타일이다. <laughs> 막 이상하게 공은 지가 갖고 가면서 있다 이가.
존나 당구고시게 생겼다.
와, 됐다.
오.
아이가.
<laughs>
패스가.
승현이 아까 경기 전에 내한테 얘기한 게 지 득점왕 출신인데.
돌아뛴다, 이거. 돌아뛴다. 와, 안 나갔다.
아, 안 나왔다.
와, 이거
아, 힘들겠다.
이야, 잘한다. 그니까.
이거 너무 힘들어 보여.
그냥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.
외로움.
와 패스가 안 나와 이거.
어이구.
와씨.
몸도 좋고 좋아. 구십구 번 응원해야 된다.
그 패스.
아, 재호 누가 빠르노?
와, 저것도 빠르다. 어, 저 사람도 빠르다.
와, 진짜 빠르니까 근데 승.
아, 둘 다 빠르긴 하다 근데.
그 몸이 누가 봐도 빠르게 보인다 이거.
생긴 게 좀 하늘이 닮았어.
이거?
아, 이거 말고.
어.
빨간색.
아. 저렇게 생긴 애들이 빠른갑다. 그죠?
아니 근데 기본적으로 몸무게가 많이 안 나간다 이거. 그럼 무조건 빠를 수밖에 없지.
연, 연비가 덜 나가서.
그러니까 우리가 두 번 뛸 때 쟤들은 한 번씩 뛴다 이거.
부럽다.
호흡이.
아까, 아까 명지 형님 세 번 뛰는데 제가 한 번 뛰더라 보니까.
명진은 잔발로 여섯 번 뛴다.
아, 빠르긴 하네요, 그러면.
<laughs> 존나 빠르.
육 배속이네. 육 배속이네.
뭐야?
주관적 속도와 객관적 속도가 다르고.
와.
아. 아이고, 뭐.
아, 힘이 딸렸다.
아. 그래서 제꾸고 저까지 찬 것만 해도 대단한 거다.
음, 진짜.
음. 보통 다리 힘 풀려서 못 찬다 이거.
역사 되죠.
민섭이가 존나 빡셀 텐데.
민섭이 아까 씻다 이거.
그러니까 아니 민섭이가 저렇게 빡세게 보는 것도 힘들 텐데.
그러니까 민섭이 입장에서, 아니 그러니까 저 사람들 입장에서 그렇지. 야 센터백 좀 올려줘 달래라 사십이 번까지. 그래야지 커버 갈 수 있다 이거. 지금 필요 없겠다. 이게 우리 팀이 아니어서 호흡이 안 맞다 좀. 맞지?
응?
그러니까 아까 한 칸 더 올려줬으면 편하게 백업 갔을 낀데.
아.
명지 형님 센터백 못 봐요?
야, good 패스.
앞으로 앞으로 앞으로.
센터백은 명지 보면 절대 안 된다.
안 돼. 왜?
좀 빨라야 돼 그래도.
센터백이 제일 위험한 거나 빠른 건 상관없이 일단 발밑도 돼야 되니까.
명지 부활미션 되잖아.
명지 발밑 안 된다.
그래?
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패스미스 한 번 하면 골이니까. 그래 위험해서 그렇지.
됐다. Good 패스.
그지 어.
아 잘 봤다 잘 봤다.
진짜 잘 잘 따라갔네.
줘, 어,
아, 야, 공, 이거 줘라, 공 줘라, 공 줘라.
우와, 하면 쭉으로 가야 된다.
나왔다.
가져, 가져가야겠네.
준함 쭉으로 가죠. 응.
주현이가 막, 막내네.
누나 패스 그렇게 잘하네, 지금 보니까. 아, 존나 잘하네.
야, 그리고 내가 뭐라 한 게 아까 범준이가 존나 뭐라 했던 거야, 이거.
아, 요새 마, 요새? 난 너무 아니, 오늘이 아니고.
근데 나 어차피 뭐라 한 사람한테 뭐라고 하지. <laughs>
다 뭐라는 것 같은데.
다, 다 뭐라 안 한다, 요새.
모든 사람한테 뭐라는 것 같은데.
이게 어린애들이 안 온다 그래서 보니까, 진짜.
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.
안 오면 죽을 빠지지 뭐 어쩌겠네.
오. 우거나 나이스. 잘 잡았다 이번엔. 못 던져.
안 돼, 안 돼, 우리가. 아, 동준이가.
아, 범주임 다행이네.
왼쪽 답이 있네, 왼쪽에. 그래.
다시 이 대일. 그치.
바로!
아, 오.
됐다!
이게 어디까지 나오노?
그, 그! 야, 키퍼 나왔다, 씨.
오, 반대 넣어야 오, 아, 안 뛰라.
야, 진아야, 아깝다.
진아야.
<laughs> 근데 진아가 멈추다가 그래 돼가지고. 아, 아 근데 키퍼가 너무 여기까지.
키퍼, 키퍼 주황 좋아하는데.
나도, 나
<laughs>
야, 말해줘라.
공격수인 줄 알았네.
저, 저 범준, 범준이란다. 이름 뭐고, 현준이다. 현준이한테.
아니 말해도 안 듣는데 어떡하란 말이야.
아까는 좀 빡치게 하더라.
저기까지 올려야 될 것 같은데.
야 봐라, 존나 웃긴 거 있다 이가. 정재현이 내한테 뭐라 하지 말란다 이가. 존나 지가 바로 뭐라 하더라니까.
아니,
야 그런 거 니는 니는
우와, 파울.
앞에서 할 때 뭐라 하지 말라고, 앞에서 여기.
우와.
아니 앞에서 뭐라 하지 말라고?
그래.
아, 앞에서 뭐라 해야지. 뒤에서 뭐라 하라고? <laughs> 야, 뒤에서 뭐라 하면 뒷땅 아이가. <laughs> 뒷땅 깔아.
아니 따로 따로 뭐라 해란 거야 이거.
아, 뭘 따로 그래.
전체적인 분위기를 뭐라 하지 마라 이 말이지 애들한테. 특히. 잘 차는 우리한테 뭐라 해도 되지.
처지 처지는 건 있다. 처지는 건.
니가 뭘 잘 차는데.
오. 뭐라고요?
<laughs> 잘 차는 지한테 뭐라 해야 된다.
잘 차는 나한테 뭐라 해야 돼. 정재 이런 애한테 뭐라 하면 안 돼. 쟤들 쟤들한테는.
야, 정재야 뭐라 해야 된다.
정재 뭐라 하면 안 돼.
정재야 벌써 귓구멍 안 듣고 있다.
저는 짜증나서 안 뛰고 싶더라고.
정재엽은 저 삼 속에 담고 있단 말이야.
<laughs> 어야 없어야 돼 이거.
안돼 오프사이드다.
야, 진아에 바로 주면 안 없어야 되는데 씨.
오, 어이.
오. 줘야 돼.
내라 내라.
그. 또 되나?
야기.
아, 오.
와우.
줘야 돼.
이대 정지하기 못했네.
어디다 주노?
야, 압박감 낸다 해보자.
야, 저분 저까지 끌고.
정말도 많이 뛰네.
우와.
아, 잘 뛰네.
야, 굿패스.
근데 아닐걸?
두 사람 어리다 저봐.
아니, 우리 내보다 많아.
그래?
어, 아닌가?
진짜 체력 좋네 얘는.
모르겠다, 정확하게.
사쿼터 다 뛰네.
사람이 없잖아.
아, 체력이
<laughs> 사람이 없잖아.
아니 그래도 그래도 저 형님 저렇게 뛰다닐 수 있네.
없다, <laughs> 오.
사쿼터 때문에.
우리도 뭐 없으면 뛰긴 뛴다. <laughs>
잘하니까 봐줄게.
힘들다. 야. 야.
너무 힘 계신다.
근데 커버가 좋네.
은홍이야. 이거 좀 못 살린다 이 라인은. 윙백이 좀 잘하면 바로 위던데.
근데 미드도 그렇고 일단은 그게 갈 사람이 없다. 그 한 명이 크다니까 지금.
돌아 뛰는 거 좋네, 진짜. 그 영영번 뭐 잘, 잘, 잘 차신데.
프로니까.
아.
<laughs>
말하면 지금 말하면 뭐하고 그거는.
나이스.
근데 진짜 선출이랑 프로랑 틀리겠다 근데 차보면.
당연히 틀리지. 그까지 가는 것도 운이 아닌데.
어 진짜.
그 잘 차는 쪽에 그게 익숙해지면 어쨌든 잘 찰 수밖에 없어.
확실히 틀리긴 있어.
여유가 있겠지.
태국의 프로 출신이라 존나 많이 차봤는데 확실히 아니 아니 태국은 말고.
태국인?
태국은 근데 왜 그렇게 날, 날씨가 그렇고 그런데 왜 이렇게 축구를 못 차노? 애들 엄청 유연할 것 같아.
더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?
더운 거에 익숙한 나라잖아 어쨌든.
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거 그거지 중국처럼 그런 거지.
더워서 못 차는 거 아니야?
돈으로 바르니까 잘하는 애들이 잘하는 애들 못 크는 거지.
야, 우고님, 우와. 이야, 몇 대 일? 우와, 씨.
야, 미술 끝까지 수비했네. 야, 나이스다.
그니까.
출발 출발 승현 가 그냥.
돌아, 돌아.
돌아가 돌아가.
치라.
와, 있어.
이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범주에 주면 되는데, 아이가.
야, 우가 우가 뛰어.
우고님 뛰어! 아, 알파고처럼 말했다.
아이고 늦었다 늦었어.
침투하는 속도도 똑같다. <laughs> 조깅하는 속도도 똑같고.
야, 반대.
그, 이분 미드 잘 차실 것 같은데.
누구?
아,
최근에
가자 가자.
어.
최근에 최근에 미드 못하더라.
아, 진짜? 수고 고생했다잉.
가봐 가, 그냥 가. 세게 치면 될 것 같은데.
윙 잘하던데 저번에 소방에서 할 때.
아, 그러니까 범준이 말로는
됐다.
오. 오.
좀 처음 봤을 때 그게 아니라
됐다.
또 또.
그거
오.
아,
오.
뛰기만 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좀 힘들어하는 것 같더라고. 이거 이게
만드는 거.
많이 왔지?
갔는데 돌아오는
응?
많이 왔죠, 오늘?
스타일이 아닌 그런 느낌.
한 두 골 더 들어간 것 같은데.
아, 우정만, 우장창,
아, 그치 그치.
지쳤다.
좀
아버지 알라가고.
근데 내가 봤을 때 저 친구
지쳤다 지금 보니까.
사람이 역시 많아야지.
스타일을 활용하려면 이때 칠 때 있다 얘가 이런 데서는 존나 길게 치면 된다
사람이 많아야 돼.
어, 때려는
그냥. 그러니까 짧게 짧게 치지 말고 있다 얘가. 아까 승희한테 얘기했던 게 페이크 한번 주고 어차피 느리니까 그냥 여기서는 구장 넣었다 얘가.
Good 패스!
골키퍼 나올 순간이 안 나온다고. 그럼 길게 치라고. 그럼 승인 입장에서는 버티면서 들어가니까 어쨌든 느낌이. 그럼 딱이라고.
쟤도 쟤도 그렇다고?
어 그러니까 느낌이 그렇다 이거지 나는 이제. 이런 애, 이런 친구들은 발밑이 좋으니까 따따 쳐도 되는데, 그러니까 발밑이 좀 애매한 애들은 그냥 길게 치는 게 더 오히려 수비 입장에서는 못 막는다.
어, 템포.
어우.
어, 분석 정확해.
왜냐면 우리 같은 니나 내나 같은 스타일이 있다 얘가 그냥 그 순수만 좀 있는 편이지 지속력이 잘 없거든. <laughs> 그럼 저런 친구들은 어 그리고 또 승혜 같은 입장이 더 까다로운 게 뭐냐면
끝까지 못 간다, 그거.
스윙 개빠르다 진짜 인정이야.
이게 아니고 밀치면 날라가야 되는데 안 날라가 승현이는.
몰라서 그랬지, 몰라서.
음.
그게 안 날라가더라.
그러면 이거 아, 날라 이게 붙은 상태에서 달리니까 이 절대 못, 못 가는 거지.
넘기면 된다. 노업 노업 노업. 아니야 아니야. 뒤에 다 있었어.
이거 못 넣겠다.
아이고.
어 방금 업이가. <laughs> 방금 아니었나?
아니었어 아니었어. 아 방금?
아 그러니까 줬으면 줬으면 방금 줬으면 업이겠지.
방금 모르겠네. 오.
쟤 어디 가는데? <laughs> 완전 다.
야, 그, 됐, 이거 됐다.
아 좋다.
슛!
아, good 수비! 햇빛이 있으니까 잘 안 보인다.
음.
잘 보인다.
아니, 여기.
카메라, 카메라, 카메라.
저 가서 찍어라.
영상이요.
아, 이제 한 시간 되면 해가 뜨네.
여 위에 한 덮어줄까?
응?
덮어줄까? 옷.
그럼 이거 안 보이는 거 아니에요? 아예?
알지?
이거, 이거 덥지 않나?
오씨.
아 좋아.
눈이 어떻게 안 나?
이야.
점프력 졸라 높다.
엄마 거일 것 같아.
아, 개 눈부시네.
저 친구 왼발. 무조건 왼발.
응.
왼발잡이 아이가.
어 왼발. 어 맞았다 맞았다.
오케이.
오, 안정적이다.
그렇지.
야 승현 출발!
아니야, 아니야, 못 줘, 이거.
아 이제 못 준다.
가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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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Good 패스. 와, good touch.
저런 가슴 터치 진짜 신기한 것 같아.
쉽지 않아요, 형님?
니, 니 해봤나?
난 잘하지.
이 새끼. 아, 이 새끼 내가 말하면 씨.
<laughs> 아, 정지야.
지는 다 싫대.
<laughs>
다 싫대, 씨.
이게 형, 이, 이 집안의 가풍이에요.
지는 잘하지도 못하면서.
그러니까 비슷해요, 말투가.
쉽지 않다, 그거.
저 쉽지?
그거 그냥 툭 갖다 대면 되는 거야.
아니, 이 둘은, 이 둘은 내보다 미치면서.
거기서 갖다 대면 되는 거야, 어차피. 형제.
니 맞았으면, 니 맞았으면 통일이 재밌냐?
그래, 갖다 대면 돼. 저는 형님 바로 순두부 터치. 됐다, 반 됐다.
두부가 아니다, 없다, 그냥. 너 공이.
Good.
내랑 우건 형의 결론이 안 나는지 뭔지 아나? 선출이 없어서 그랬다. <laughs>
그래도 우버님이 좀 더 빠르지 않아요? 아닌가?
아 이거 빠르긴 한데 내 말 트래핑 같은 거 있다 이거.
아, 그치. 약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
아
너가 맞고 안
애매하지.
나이스.
맞고를 모르는 거지.
본전에 길 살리자. 우건 같이 봐봐. 제약이 있다 반대.
아웃사이드 슈팅!
오.
알지 이건 없어요.
아닌 것 같은데.
야.
아니야?
이야.
와, 아이슈.
알지 뒤에서 같은.
주는 거 갖고 싶던 거
와, 범준이 good 패스!
범준이 구십구.
갑자기 이번 판에 확 떨어져. <laughs>
그러니까 체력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.
네.
우리가 사람이 많았다 오늘.
우리가 치잖아. 음.
엄청.
우리 많이 났다.
잘하네, 잘하. 수비에서 진을 많이
근데 솔직히 오늘 좀 아쉬운 사람 있지 않나? 두 경기밖에 안 뛰어서. 제, 재민 두 개 뛰지.
네네. 좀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지.
그러니까 이게 아쉬, 아쉽긴 하다 이가 맞지?
내일 뛰니까 그런 느낌이 없다 이제.
저형 내
그럼 재원이는 무조건, 야 재원이 이제
나는 원래
여기 뛴다며.
무조건,
어
일요일 어디 뛰어요? 몇 시에 뛰어요?
재원이 이제 무조건 후보.
일요일 날 새벽 여섯 시 일어나서.
<laughs> 맞지?
<laughs> 대단하다.
어, 여기, 여기 근방에 뛰어요?
중요한 건 나는 그게 토요일 날 술 먹으면 난 못 뛰겠던데 절대로.
아니 저기 양사리 시장에서.
음, 와 저렇게 뛰어주면 좋다 진짜.
오늘 토요일 술 안 먹는다 형님.
저런 무조건 좋지.
몰라요.
아 저래 되면 역습이다. 이게 되면 역습이다.
아, 우고 어, 범죄 역사 당했네.
범지.
<laughs> 반대. 오, 파울 파울.
파울. 뒤에서 몇 뒤에서.
파울 파울 파울.
세게 세게 하면 안 돼. 다시 다시.
공격적이, 공격적이.
나는 근데 이런 게 재밌는 게 뭔지 알아? 상대방 지갑, 아, 우리가 파울 했는데도 파울 안 한 척하는 얼굴이 돼. <laughs> 이런 게 웃기더라고.
응?
<laughs>
아.
진아도 자주 나오면 몸 좋아지겠다.
근데 살이 안 찌.
진짜 이제 자주 나올 수 있다 했는데 못 나오는 것 같은데 술 먹어서.
그러니까 술을 먹어도 살이 안 찌네.
그러니까 저런 애들 있지.
야, 드리블 좋은데?
우리 비슷하다.
안 오?
수비하는 애들.
받아줘 받아줘.
근데 수, 솔직히 윙에서 저렇게 한다 애가 오히려 수비 입장에서 편한 게 있다 애가 시간 존나 벌어지니까 맞다 애가 안 뺏기고 실수도 있고. 오 좋다. 오.
야, 저 홍재 홍 때려야 돼. 아이씨.